콜레스테롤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비만, 과체중, 아니면 혈관 건강에 대한 우려인가요? 사실 콜레스테롤은 외모나 체형과 반드시 비례하지 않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마른 체형임에도 불구하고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면 이것이 건강에 더 큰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이 놀라운 사실과 함께 콜레스테롤 관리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데 필수적인 성분입니다. 세포막을 구성하고 여러 호르몬의 원료로 사용되며 심지어는 소화를 돕는 담즙산을 만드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런데 이 콜레스테롤은 좋은 콜레스테롤로 알려진 HDL과 나쁜 콜레스테롤 LDL로 나뉩니다. 여기서 LDL은 혈액을 통해 운반되다가 과도하게 많아지면 혈관 벽에 쌓이면서 문제를 일으킵니다. 혈관 벽에 쌓인 LDL이 플라크를 형성하고 혈액 흐름을 방해하면 동맥경화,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심각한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HDL은 이런 LDL을 제거해 우리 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콜레스테롤의 절대량보다 HDL과 LDL의 균형입니다. 마른 체형을 가진 사람들은 종종 자신의 건강 상태에 대해 방심하기 쉽습니다. 내가 살이 쪄야 문제가 생기겠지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체중과 관계없이 콜레스테롤 수치는 잘못된 식습관, 유전적 요인, 만성적인 스트레스에 의해 쉽게 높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마른 체형임에도 불구하고 내장지방이 많을 경우 이는 혈관 건강에 더 큰 위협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내장지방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위험을 간과하기 쉬운데 이는 단순한 비만보다도 심혈관 질환을 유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마른 사람들은 적은 체중으로 인해 건강에 대한 의식을 덜 하게 되고 정기 검진의 필요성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조기 발견의 기회를 놓치게 되죠. 마른 체형을 가진 사람들은 높은 콜레스테롤 수치에 대해 무감각하거나 자신과 관련 없는 문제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매우 위험한 착각입니다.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상태로 방치될 경우 혈관 벽에 점차 플라크가 쌓이고 혈액 흐름이 방해됩니다. 이로 인해 심혈관 질환, 심장마비 그리고 뇌졸중과 같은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운동 부족이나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반복하는 경우 콜레스테롤 수치가 더 나빠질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를 하면서 지방 섭취를 완전히 배제하거나 영양 불균형 상태를 지속할 경우 몸은 필요한 지방을 간에서 더 많이 생성하게 되어 LDL 수치가 오히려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체중 관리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콜레스테롤과 혈관 건강을 더 중요하게 고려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콜레스테롤 문제의 가장 큰 어려움 중 하나는 초기에는 아무 증상이 없다는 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시점은 이미 질병이 진행된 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기적인 혈액 검사를 통해 콜레스테롤 수치를 확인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특히 가족 중에 심혈관 질환 병력이 있거나 평소 기름진 음식을 즐겨 먹거나 식습관이 불규칙한 경우라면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자신의 수치를 알고 적절히 관리한다면 심각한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외모로만 건강을 판단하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콜레스테롤은 체형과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요소입니다. 꾸준한 관리와 정기 검진 그리고 올바른 생활 습관이야말로 건강을 유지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실천을 시작해보세요. 건강한 식단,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 등 하나씩 실천해 나가며 건강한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